자, 준비가 됐습니다. 오늘의 최종전이에요. 여기에서 이기는 선수는 팔 강 진출, 지는 선수는 아쉽게 십육 강에서 탈락을 하게 됩니다. 보시는 진영 파란색 언데드 일이공 선수의 진영입니다. 그리고 최후의 도피처 한시 빨간색 휴먼 Chaemiko 문채영 선수의 진영이죠.
자, 우선 일이공 선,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요. 이 매치에서 제일 중요한 건요. 일이공의 본심이에요.
음,
일이공의 본심입니다. 그가 욕심이 있냐 없냐가 우선 제일 중요하고요.
네.
그 이후로는 이제 멀티 유무겠죠, 결국에.
라퓨 같은 경우에는 영웅 선택부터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일이공 선수. 뭘까요?
나오겠죠.
그분.
지금 딱 빌드 순서 보니까.
그러니까 이 빌드 했을 때 오늘은 항상 그분이 나왔거든요.
네, 그쵸. 아니죠. 리치 한번 나오지 않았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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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는 리치였구나. 이 맵에서. 그때 한시였을 때.
네네.
자!
네, 오케이.
그렇죠. 그분. 네, 크립트로드.
벌레왕.
네. 마운틴 킹입니다. Chaemiko 선수.
마운틴 킹.
어, 네.
아까 전에 그 에코아일이었었나요? 처음에? 그 일이공이 신박하게, 그죠? 에코아일이었죠, 그때.
음.
그때도 마운틴 킹이었던 걸로 제가, 아, 아니, 그때 아크메이지였나요, 그때? 멀티를 빨리 먹어.
그때가
플레이어의 병력이
아, 이게 마지막
아크메이지였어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크메이지였고 마킹이 세컨로 나와서 선 썬더크랩을 써가지고 구울들이 정신 못 차렸죠?
거는 노던아일. 제일 처음에 그때 세컨이 못 나오지 않았나요?
맞네.
그때 에코아일에서.
맞네.
아, 지금 저, 저도 생각이 마지막 되면은 지쳐서 이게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어, 지금 맞네. 예. 저 솔직히 말하면요, 앞에 Chaemiko 대 일이공 경기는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laughs>
<laughs> 아,
테레나 스탠드에서 일이공이 그 알피지 했던 거랑 그 다음에 일이공 선수의 구울들이 어 계속 popping을 하면서 계속 끊겨가지고 어 화면이 참 이렇게 끊기는구나. 그거밖에 기억이 안 나요.
아크메이였던 것 같아요. 그때 막 워터를 뽑네 마네 하면서 마키는 마네 쓰네 마네 막 이랬었거든요.
네. 네. 자, 이제 마킹 여기서 처음 나온 아이템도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룬새김 보고 룬드브레이서.
이번에는 이번 멀티를 준비합니다.
그러니까
일이공.
네, 보통 언데드 상대로 했을 땐 저게 되게 괜찮을 텐데 크립토로드 상대라
네네.
그죠. 이게 중후반 후반까지 가면은 코일로라까지 다 예상을 해야 하기 때문에 좋을 수 있는데 당장 임페일만을 위한 아이템으로는 조금 부적합하긴 하죠.
음. 별로죠. 네.
그래도 있어서 나쁠 건 아닌 것 같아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자, 해골 그 스컬, 스컬을 두 개 사와가지고 바로 이템까지 먹.
다이렉트 사냥. 그러니까 일이공 선수가 이 크립트로드를 했을 때 굉장히 인상적인 거는 사냥이 쉬질 않아요.
이게 중요하죠.
네.
그 레벨을 빨리 찍을 수 있는 영웅이고 빨리 찍어서 또 좋을 수 있는 영웅이라서.
이게 그러니까 어떤 분들이 이 얘기를 들으면 아니 뭐 당연한 얘기를 당연하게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생각보다 중간에 delay가 한 번씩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 그 delay를 정말 최소화시켜요.
그죠, 너무 당연.
크립트 그 일이공 선수.
어, 어, 맨 놓쳤어요.
어 이거는 잡히겠는데요?
아, 이러면 삼 레벨 되는데요, 크립트로드?
네.
아, 저거 잡혀서 삼 레벨 됐어요. 원래 안 됐는데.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운했다고 해야 될지. 예, 딱 삼 레벨.
아,
생명의 지침서 힘의 책은 안 먹나요? 먹은 것 같죠 방금. 그리고 마킹도 멀티 지역 사냥하면 삼 레벨 딱 찍습니다. 아이템은 protection ring, Runebracer. 썩 아이템이 좋지는 않네요. 여기 나오는 어택클러
마킹은 사실 어택클러 나와도 엄청 좋은 영웅은 아니에요. 물론 나오면 좋은데 모빌리티, 모빌리티 서클릿이 그냥, 그냥 존엄이죠, 존엄.
노, 노빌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텔포 사가지고 갑니다.
아, 이게, 이게 그때 인피가 보였던 느낌의 플레이거든요.
텔포 사서.
양방향.
근데 아케인을 보고 드리프트.
근데 Chaemiko 이제 멀티, 어, 하고 있어요.
예. 야 여기다 여기. 여기가 맛집이다 야. 원래 양방향을 가려고 했는데 일, 일방향으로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자, 예, 그렇죠. 타워, 타워가 있어가지고 지금 이 정도가 되는 거예요. 타워 없었으면은 같이 쑥대밭 됐습니다.
네. 일단 멀티는 취소됐고요.
아, 그 두 번, clap 한 번 남았습니다.
타워도
타워까지.
취소 되나요?
어, 그래도 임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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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임펠 쓰고 취소까지. 굴 근데 꽤 많이 잡혔어요 방금.
근데 이제 후발, 그 후발타가 없어. 그냥 후발대가 없습니다.
그렇죠.
마킹이 마나가 다 달아서 이 이상 뭐가 안 돼요.
근데 크립트로드는 계속 병력이 살아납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또 마기로드만 나와서요.
일어나라. 저거 burrow 해놓으면은 사냥 저기도 못 짓죠.
못 짓죠.
아 그러면은 멀티 지을 자리다 burrow 해놓은 것도 괜찮겠다.
저 리빌 유도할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지금 왼쪽 아래에 지을 수 있거든요?
네. 일부러 reveal 안 쓰게.
지금 제일 바깥쪽에 있는 비틀이 좀 있는 게 어떨까 싶은데.
그러니까
아, 일이공 자원 쓰고 있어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reveal.
아마당.
그나마 회복 포션 진짜 그나마 다행입니다.
음.
그나마.
그나마.
예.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이거 강제하면은 잘하면은 또 되겠는데요?
아,
이거 애들 몰아 넣어놓고, 아, 이거 Chaemiko 이거 망한 것 같은데?
아, 일, 아, 이거 망했어요. 아니, 게임 끝났어요. 이 정도면. 아, 일이공 멀티 돌아가잖아요.
와, 일이공 혹시 홀업도 한 거 아닌가요?
아니, 했죠.
홀업했죠. 예.
절반 이상 됐죠. 휴먼은, 그러니까 모든 지표가 다 떨어져요. 지금 마킹 레벨 빼고 다 떨어져요.
워크래프트 쓰리는 영웅 게임이니까 지금부터 마킹이 혼자 다 한다. 뭐 그런 거 아니다. 지금 사실.
아, 만원으로 판매죠, 뭐.
아, 버서커 갇혔어요.
아, 잡고 벌어. 아, 안 돼, 안 돼.
어?
치고 벌어. 아,
예, 아, 치고 멀어. 아, 어우, 약올라.
아.
아우, 약올라.
야, 휴먼저도 곡소리 좀 내겠는데요? 이거 어떻게 상대해야 되냐.
그러게요. 그거 진짜 세네요, 이거.
약간 그 느낌이에요. 인피가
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언데드 해가지고 속을 시게 혼내줬잖아요.
아, 네네.
마치 그 천정희 선수가 옛날에 불마, 오크 불마 해가지고 노빌리티 서클이 그 사는, 포탈 파는 플레이를 보여준 것처럼, 아, 이거 <laughs> 좀 많이 암울한데요?
음.
휴먼이?
음.
또 밑에 또 괴롭혀요.
아, 그래도 어블리시 매직. 근데 문제는 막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휴먼 멀티가 아침에 되기 전에 완성되면 그래도 좀 괜찮아라고 하는데 지금 한낮이야, 한낮.
아니, 그걸 넘어서요.
네.
그거는 상대방이 멀티 안 했을 때예요.
아, 그렇지. <laughs> 그렇지.
네.
<laughs> 옛날 옛날에 그 언데드가 디스트로이어 갖추고 막 이렇게 오려고 할 때 뭐 타워가 뭐 지어져요 막 이런 이런 시절 정말.
상대방 멀티 지금 다 돌아. 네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둘이 더 오는 건 사실 의미가 없긴 한데,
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는 약간 투머치긴 해요. 일이공도.
약간 가고일의 활약을 위해서인 것 같은 생각도 들거든요.
모바일
저 구울은.
임페, 임페각, 임페각, 임페각.
각, 각
그냥, 그냥 만 아끼나요?
아니면 더 욕심 여기 이병력까지 다 합쳐서.
피언트까지. 아, 그냥 해골, 그러니까 해골 생각이네요. 해골과 벌레.
예, 예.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그래도 버서커랑 priest 있어서 가고일 좀 대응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진 투 슬래터에 일, 아니, 원 슬래터에 투 크립트고, 휴먼,
근데 어느새 마킹 오렙 직전이에요.
예, 이게 휴먼이 막 그 이 티어, 삼 티어여가지고 경험치, 원형 경험치 보너스 받은 것도 아니고 진짜 묵직하게 경험치 계속 계속 먹은 거거든요.
네. 네. 맞아요.
일 티어에서 보너스 없. 진짜 많이 잡은 겁니다.
아, 타워 또 취소되고요. 이러면은 버서커 프리스트도 위험. 임페일 가셨죠.
자, 이게 가시면서 계산 잡혀도 돼요.
데스나이트 엠신공
잡혀도 텔포 넘겨주고, 아, 돌아가요. 아,
다녀오겠습니다.
아, 돌아가셨네요.
가고일 대응할 수 있는 게 있나요 이제? 버, priest 하나 지지.
아, 지,
자, 이렇게 두 선수의 첫 번째 경기 어, 일이공 선수가 승리를 가져가면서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워크래프트 쓰리 서바이벌 배틀 인비테이셔널 시즌 투의 오늘 십육 강 D조 최종전 두 번째 경기입니다. Chaemiko 선수가 빨간색 human 열한 시고요. 메아리섬 한 시 파란색 언데드 일이공 선수 현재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자, 처음에, 처음에, 오늘 제일 처음에 보였던 에코아일의 빌드는 아니거든요. 그때는 이제 선 야드 해가지고 fiend build였는데, 그 이후에 계속 나왔던 Crypt Lord build예요.
네. 네.
그러니까 알타 크립트.
음, 음,
입니다. Crypt Lord가 아마 또 나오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아까 전에 선fiend build도 충분히 힘이 세긴 했는데 더 센 게 뭘까를 이제 테스트 좀 해본 결과 이게 더 센 것 같다라고 판단한 것 같거든요.
음, 음. 해보니.
네. 특히나 마지막 그 방금 전에 했었던 라퓨에서 썼던 전략은요, 진짜 좋았던 게 자기는 멀티를 먹었는데 남은 멀티를 못 먹게 했어요. 이거는 너무 일방적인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아크메이지 영웅 크립트로드.
네, 그렇죠.
지금 소희님이랑 디스코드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음성 대화를 할 때 어떤 날은 되게 깔끔하고요. 어떤 날은 약간 노이즈가 있고 막 그래요.
네.
그게 아마 소희님 쪽에도 제 목소리가 들렸다 안 들렸다 하는 그런 게 좀 있을 거예요.
있죠, 있죠. 예.
예, 이게 디코가 저녁 되면 서버가 조금 이상해지더라고요. 아무튼 음.
코드, 아, 뭐, 네.
개인 내 그런 것도 있어요. 개인 간의 약간 궁합? 제가 설정 되게 많이 해봤거든요.
음,
디코.
네네.
백날 설정해도 안 바뀌어요. <laughs> 무슨 방법을 써도. 그래서 아 이거
아, 심지어 디코드는 그 서버 그것도 하셨다면서요. 비용도 지, 네, 그러니까요.
결제도 했어요, 저 디코.
아니, 근데, 근데 무슨 롤 보이스가 훨씬 좋아. 카톡 보이스가 좋고.
그러니까
어차피 돈이라도 안 냈으면 모를까. 돈 냈는데도 별로야.
그러니까 이게 디스코드 쪽을 쓰는 사람들이 워낙 많아져서 그러기도 해요.
아, 그렇죠. 예.
옛날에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디코가 활성화되기 전에 스카이프가 그랬어요.
그 전에 토크온이었죠.
아, 그렇죠. 예.
네.
자, Crypt Lord로 바로.
스카이프가 문제가 생기니까 넘어갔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다이렉트로 사냥하면서 또 멀티 준비하고 있는 일이공입니다.
자, 이번엔 바로 뜁니다. 그쵸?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차라리 휴먼이 어차피 본인은 멀티 못 먹어요.
음.
<laughs> 그러니까 상대방 멀티가 늦추는 게
플레이어의 병력이
음.
이러면서 중거리 난 것 같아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굉장히 좀 좋다고 생각하는 게 이런 식으로 변화로 대응을 해야 돼요. 계속.
네네.
근데 이게 문제가 여기 와도 대응이 안 된다.
근데 마킹이 왔으면 더 안 됐어요. 차라리 water elemental이 있는 아크메이지니까 이만큼 그 막 늦추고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음식공당하면 네.
예. 어... 네, 이제 다시 막으로 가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확실히 이게 그 비슷한, 이 지금이랑 되게 비슷한 그림이 딱 오크가 언데드 상대할 때도 비슷한 그림이 나오거든요.
음.
타시어가 이제 울프 이용해서 이런 견제를 하는데 워터는 하나밖에 없고 그리고 느리다 보니까 지금 울프보다는 좀 대 크립토를 상대로는 그렇게 안 좋아 보이긴 하네요.
네. 음.
자, 근데 두 개가 나오면 달라집니다.
하나가 쿨 타임 이제 곧 있으면 소환 시간이 끝나지 않나요? 그렇죠? 예.
네. 자, 그 사이에 엘리멘탈 거의 다 완성됐고 견제는 한, 아, 성공.
엠신공 성공. 크로가 좀 많이 맞는 거 아픈데요? 아, Crypt Lord 이 레벨.
경치 어, 뭐야. 자, 조심해야 돼요. 거리 조절.
아크메이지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네.
오, 깜짝이야.
자, 그러면서 본진 홀업.
야, 그리고 미리미리 돼지나 이런 거 잡아주는 것도 되게 센, 센스 있는 플레이인 것 같아요. 보이는 creep마다 다 잡아.
네, 저, 저 시체가 되게 오래 가요.
예.
그래서 미리 잡아놔도 크게 좀 지장은 없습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자, 이 크로 사냥을 위해서 또, 또 사냥을 하는 일이공 선수고, Chaemiko 선수가 약간 본진 플레이를 하는 건 좋은데 그러면 라지컬 생각하고 있는 걸까요?
그럴 확률이 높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아직 blacksmith가 안 올라간다는 거는 또
음. 네.
여차하면 뭐 two sanctum을 해가지고 컨트롤 매직으로 뺏겠다라는 생각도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음. 방금 전에 풋맨들이 약간 아래쪽에서 견제를 왔다가 다시 또 빼주는 모습이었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자, 아직 언데드 본진 없습니다.
본진에서는 아크메이지 견제. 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영웅 영웅끼리 상대하고 있고, 자, 홀업 눌렀습니다. 언데드도.
네.
휴먼의 테크가 굉장히 궁금한데, militia 뛰는 건 사냥을 위해서 뛰는 것 같고.
열두 시 사냥하러 가는 것 같죠? 네. 세컨이
네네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킹이었나요?
맞습니다.
네.
일생텀.
아, 그래도 집요하게 워젤이 구울 잡겠네요.
어, 근데,
어, 지금 끝까지 쫓아간다.
안 돼! 안 돼!
못 잡아요, 못 잡아요, 못 잡아요.
아, 막혔어요.
그 사이에 크로사로 사냥 삼 레벨 찍었고, 네, 회피 부적. 그리고 열두 시에서 뭐 나왔나요? 비스트 스크롤. 아, 아이템 뭔가 아쉬운데요?
빨리 쓰면 좋은 건데, 빨리 쓰기엔 병력이 또 없어서.
음.
어, 진짜 투생텀이에요.
이게
언데전 투생텀이라뇨.
와,
진짜 투생텀이에요. 이거 이제 컨트롤 하겠다는 거네요.
다 먹겠다.
예, 아, 이거 어차피 beetle이 너무 짜증나니까, 디스는 늦고, 그러면 언데는 오히려 dispel 없다.
네.
그래서 너도 한번 당해봐라.
아, 대박이네요.
센터는 서로 하나씩, 네, 모나 가져갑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저게 완성되기 전에 어, 교전 자체가 또 진행이 되게 되면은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거든요. 근데 뭐 그러니까 손해가 없어야 돼요, Chaemiko가.
그냥 뭔가 사고가 하나 나야 돼요. 지금 멀티 같은 걸 성공을 시키던지, 아니면은 언데드 병력 어느 좀 많이 잘라주던지 사고가 안 나고요.
네.
그냥 무난하게 삼 티어 가고, 좀 쌓여, 디스 쌓이면은 투센터 매직걸로 할 게 없습니다.
네. 네.
할 게 없어요.
이거 이 멀티가 어쨌든 완성이 돼야 되는 거죠. 아, 마킹 이 레벨.
네. 자, 타워를 미끼로 해서
네.
약간 이렇게 병력들을 끌어주기는 하는데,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멀티가 완성이 되면서 이런 짠 그림이 나와야 되거든요.
음, 음, 음. 방금 전에 그래도 아크메이지가 버서커 끝까지 쫓아가면 잡아주긴 했거든요.
네. 클랩.
어.
자, 더스트 없어가지고 숨으면 그만. 이러면서 영수도 없습니다.
<laughs> 네.
어, 그나마. 아, 근데 이거 타워, 이거 못, 홀 못 지을 것 같은데? 오른쪽에 지어야 돼요. 타워부터.
타워부터 지어서 할 수 있는 환경 만들어 놓는 게 중요하죠, 지금은.
네.
일단은.
언제, 언데드는 역시 바로 삼 티어를 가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야드도 있기 때문에 바로 Slaughterhouse 지으면 될 것 같고요.
와. <laughs> 매직 센트리.
아, 좋네요. 아, 좋네요. 네, 좋네요, 이거.
어, 진짜 센스 있는데요, 이거.
투생텀이니까 가능하죠, 사실.
그렇죠. 아무리 매직 센트리가 조금 그 빌드 타임이 좀 짧긴 해요. 그래도 지금 priest adept도 해야 되고 뭐 뽑아야 되고 뽑아야 되고 하는데 업그라는
예. 음, 음, 음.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게 사실 시간이 아깝긴 하죠.
그렇죠. 아, 근데요. 가고일 준비하면서 지금 구울이랑 가고일이 본진 쪽 들어가려고 대기 타고 있고, 멀티 쪽에선 크립트로드가 신경 써 신경 써 날 바라봐 하고 있거든요.
아,
구울이랑 들어갑니다.
아니 가르타고 없으니까.
음.
아, 킹, 아, 나 본진 텔포
아! 같이 들어가요. 텔포로.
있어요. 이펠 있어요. 이펠.
임페일!
아, 거기 같이 따라왔지만 자, 그냥 빌리 그 피언 때리죠 그냥.
네.
어, 반반씩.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haste도 있습니다. 어느 아, 됐어요, 됐어요.
와, 대박.
예.
안으로 들어가서 저, 예.
또 빠지고.
어, militia 그냥 도망가는 게 낫지 않나요? militia는? 그렇죠. 예, militia 도망가야죠. 도망가야죠. 어, 왜 이렇게 용감해?
빠지면서 자, 그냥 멀티 쪽으로 가는 게 나을 수 있어요.
어, militia는 그냥 도망가는 게 좋아 보이는데 끝까지 싸웁니다. 용감 그 자체.
자, 그냥 들어왔고 가보일로 priest 하나.
와. 그리고 깨알같이 가고일들이요, priest target하고 있어요.
자, 결국 없어요. 아, 비스콜 찢으니까 빠지죠.
네.
굳이 싸울 필요 없다.
비스트 스크롤까지 찢었는데. 자, 이런 본진이 꽤나 초토화가 됐고, 어? 투 slaughterhouse
슬래퍼. 네.
디스 같은데요?
할만하죠.
플레이어의 병력이
네.
안 갈 이유가 없죠.
공격받고 있습니다.
투생성인데.
자원이 많아요, 일이공이.
아, 저거 rifleman 같은 게 결국 있어야 되는데 blacksmith를 지을 엄두를 못 내고 있어요.
네네.
자원이 되게 빡빡합니다.
이 약간 딜레마네요. 야, 씨, Crypt Lord 막아야 되니까 투생해야지? 그랬더니 공중을 잡을 게 없고.
그리고 magical 뽑아버리면 답이 없, 그 디스를 뽑아버리면 답이 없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진짜 답답한데요?
그러니까 이런 그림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아까 전에 자기는 멀티 성공시키면서 상대방 병력을 좀 약간 괴멸시키는 이득을 봐야 된다.
음. 음.
무리하게 가면 절대 못 이긴다. 이런 느낌을 말했던 거거든요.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그 사이에 또 구울이랑 캐리언 비틀 가서 견제하는데, 저거는 그래도 priest 하나 대기 시켜놔서 대응을 해줬습니다.
아, 이제 멀티 쪽이 아, 타워가 없으면은
어. 구울 추가염.
캐런 비트 없어요. 여기는 그냥 다 이에요.
네.
priest가 전혀 의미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끝내겠다로 온 게 아니라 두드리러 온 거예요.
두드리러 왔는데 끝날 것 같은데요?
가고일 대응이 안 되나요?
네, 지금 가고에 저 오퍼
사실 주병력은 딴 거 디스 준비하고 있거든요, 일이공은.
리치도 리치 지금 그 상대방 본진 가고 있어요.
네네네.
<laughs> 본진에 아무것도 없어요.
네.
예, 멀티 쪽 한번 볼까요? 멀티 쪽은 가구일이 워젤만 잡으면 사실상 공중 대응이 안 돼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없고요, 휴먼이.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천만 다행인데요. 일이공이 컨트롤 한다고 리치가 랠리 포인트가 저기 잡혀있던 것 같은데 오브 들고 왔어야 되는 친구거든요.
그러니까 혹시나 우리는 저기 가서 뭐 노바 써서 또 추가 견제 하려나 저는 그 생각을 했어요.
오브를 못 들고 왔고.
일이공이니까. 근데 그냥 일이공도 휴먼이었다.
네, 실수인 것 같아요. 파, 아까 팜을 치고 있더라고요.
예.
자, 바로 돌아와서 오브 살려고 하죠.
음. 굴, 음.
그리고 디서플 모르겠는데 옵시가 지금 네 개째까지, 아, 세 개째까지 나오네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세 개째.
지금요 멀티 쪽으로 빼놓은 구울들이 나무 캐야 돼요. 나무가 없어요, 일이공.
아, 아, 약간 주인을 기만하고 있네요.
네, 지금 쉬고 있죠. 빨리 해야 되는데 쟤 되게 뭔가 하고 있는 것처럼. 아, 지금 움직이기 시작한 것 같은데 멀티 쪽.
아, 네.
그쵸?
나무가 너무 없어서 느낌만 했.
예, 예, 예. 저 나무만 생기면 그냥 디스 딱 뜨면, 와, 어봄이. <laughs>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버미를 뽑고 있는 거 보니까 디스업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솔직히 말하면 먼들이에요 지금.
아, 슬래터하우스 그냥 태곤 먹었는데요.
예. 예, 먼들.
설마 준비하고 있는데 언데드가 칠십이네요.
네.
심지어.
지금의 이 병력을 막을 수 있나 싶은. 그러니까 우리가 어, 차라리 가구일 디스면은 좀 가능성이 있을지도 몰라요라고 얘기를 할 텐데, 지상 어범이까지 하게 되면 지상도 못 이기고 공중도 못 이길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야, 구울은 따로 또 구, 본진 갑니다.
아, 그쵸. 아, 비트까지 이용해가지고 그래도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반응, 그나마 다행히 반응을 했습니다. 밀리시보다는.
네.
교전.
아, 막기 너무 민망한 thunderclap. 후방의 적이다!
아, 망했다.
후방의 적이다! <laughs> 어범이 왔어요.
아, 오브가이든 리치 본진 살짝 빠지고 본진 종쳤고요. 자원 안 쳐. 아, 임팩 대박.
아, 임페일. 그럼부터 Crypt Lord 오 레벨, Priest 전멸.
아, 이러면 비트 삼 개 찍어도 돼요. 아, 찍었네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러면 비트 삼 개 가능하죠. 자,
아, 비틀. 흡혈 딱정벌레.
그나마 네, 그냥 잡힌 것 같아요. 포탈 사는 것보다 그냥 잡힌 게 낫네요.
예. 네, 여기서 끝내자. 리치 전사.
전사.
예.
대사의 추억 때문에 좀 어쩔 수, 어쩔 수 없는 거였고요.
네.
아, 본진 각오에
본진 또 가있나요?
어, 어디 정신 못 차리고 있어요.
아하, 아무것도 없어요.
정신 못 차리고 있습니다. 지금 일일구, 아, 뭐야, Chaemiko.
지금 이러고 이 병력 그대로 내려가서 멀티도 견제해도 돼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만화 좀 아쉬워요. 아쉬워요.
예, 아니면 이제 일이공이 이제는 좀 정비 다시 하고 영웅 너무 많이 죽었잖아요. 자원 이천 있어요.
아, 이천. 이게 human이 오히려 이런 그림이 나오는데 undead가 이런 그림이 나와요.
네. human 자원 이백에서 삼백 방금 올라갔고요. 그러니까 방금 전에 일이공 선수가 양방향 선, 이렇게 막 동시에 흔드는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구를 많이 동원해서 나무가 계속 부족했거든요.
네네.
네, 좀 그것 때문에 병력을 오히려 좀 뽑기가 어려웠던 것 같은데.
백십 지금 자원 절반을 human한테 줘도 될 것 같아요.
와, 그래도 priest가 나오니까 약간 딱정벌레 dispel로 대응이 되긴 되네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컨트롤 매직까지 쓰지 않을까 싶었는데 컨트롤 매직은 생각 안 하고 있나 보네요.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까 한번 썼어요.
아, 아 지금 썼네요. 예, 썼습니다. 예.
네. 어몸이 꼈죠. 어,
방구가 묻어요.
네, 이거 자체도 부담입니다, 그냥. 이제는 어, 크립트로드가 저거 안, 소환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기 뽑으면 뺏기니까.
네.
사실 약간 팁, 그, 저게 컨트롤 매직이 됐냐 안 됐냐를 몰랐기 때문에 토르드가 괜찮게 찍은 것 같은데 인피니트 팁도 나왔을 것 같기도 합니다.
네네.
지금 봤을 때.
음.
아시겠죠?
아, 리치 레벨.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지나가면요, human은 병력이 아니라 병력도 병력인데 일꾼들이 이렇게 한 번씩 사라져요.
네.
예. 지금 본진 일꾼, 일꾼 하나도 없거든요. 다시, 다시 또 뽑고 있을 텐데.
아,
그리고 슬레이트에서 뭐 나오고 있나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범이.
계속 오봉이 나오고 있죠?
예.
마나 포션 두 개 다 사가야 돼요. 백이십.
지금 사갔나요? 힐스 두 장이랑 마포 하나 샀네요. 이번에 포탈 없고요. 아, 포탈 사갔네요. 예, 대다 포탈 있고. 이번에 멀티로?
자, 타워 하나. 와, 그 Chaemiko 그래도 버티면서 사, 사 레벨까지 찍었네요. 아, 대단합니다.
진짜 대단해요.
Chaemiko. 네, 대단합니다.
<laughs> 버티는 게 신기해.
자, 일꾼 잡히면 안 돼요.
네.
시체가 만들어지면 안 돼요.
어, 근데 생각보다 일이공이 인구수 대비 병력이 별로 없어요.
그 자원을 좀 많이 못 쓰고 있어요.
예.
그리고 크로가 괜히 삼 스킬을 캐리언 비틀 찍어가지고 약간 좀 손해보는 기분?
네, 확실히 그냥 일꾼한테라도 쓸 생각으로 캐리비트보다 임페일이 나왔을 것 같긴 하네요.
네. 네, 어보미를 스펠브레이커로 상대하는 것만큼 끔찍한 일이 없거든요.
아, 최악이죠. 마나 없는 유닛인데 상성도 완전 반대.
네. 네네. 후방의 적이다.
네.
전방 후방 다 있죠 지금. 난리 났어요.
네, 아, 지금.
지지. 답이 없다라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수 선수의 두 번째 경기 역시 일이공 선수가 또 승리를 가져가면서 이 대 영으로 일이공 선수가 최종전 승리, 그리고 팔 강 진출에 성공을 합니다.